2024년 CHPS 입찰 결과에 따라서 한전은 29년부터 15년간 석탄 암모니아 혼소 발전량에 대해서 의무 구매를 해야 되는데 대략 연간 2천억 원에서 2,800억 원 정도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되는데요. 이 비용을 어떻게 충당할 거냐와 관련해서는 전기요금에 반영하여 회수할 계획이다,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.
예.
이렇게 결국은 국민에게 또 부담이 전가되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겁니다. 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2024년 CHPS 경쟁 입찰에서 낙찰률이 11.5%. 이것은 생산 비용이 입찰 조건도 맞추지 못하는 경제성이 좀 맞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또 이 수소 암모니아 혼소 발전에 대해서 탄소 배출 감축 효과 검증이 안 됐고요. 25년도에는 CHPS 입찰이 아예 취소가 됐죠.
재공고할 계획으로.
자, 재공고 계획과 같이 혼소 발전 계획, CHPS 이 제도에 대한 전면 재검토 이런 부분들을 의원실에 좀 보고해 주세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